자, 이 시간은 시편 백육 편 이 부로 강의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어, 어떤 이제 육, 오 절까지 말씀드렸지. 우리의 영혼을, 어, 주제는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영혼을 강하게 하는 것들, 영혼을 청년, 이 사도 요한은 영혼을 청년 같게, 어린아이들 같게, 이제 청년 같게 해야 우리 이, 이, 음, 흉악한 사단 마귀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나오는데, 우리의 영혼이 약하면 흉악한 사단 마귀를 이길 수도 없고 악한 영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영혼을 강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육 절을 이제, 이제 오 절까지는 이제 보면 이제 영혼을 강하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이제 육 절부터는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합니다.
아멘.
육 절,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그래서 우리가, 현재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우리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도에 벗어난 악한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후일에 다윗 시대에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 이제 대체적으로 어떤 행동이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우리가 이제 지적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에 뒤에 이제 쭉 이렇게 나옵니다. 알겠죠? 뒤에 이제 그 내용이 칠 절부터 이제 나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 주의 기이한 일을 깨닫지 못하며, 어? 주의 기이한 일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우리가 그 기이한 일이란 말은 신기한 일들 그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 능력을 한 약 열 가지를 행했는데, 그러한 능력들이 모세의 맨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뿐인데 그 능력을 하나님이 행하셨다고 말이에요.
아멘.
근데 그러한 일들은 뭐예요? 신기한 일이다. 신기한 일. 현 신기한 일을 이, 이제 그것을 하나님이 행하셨는데 그것을 뭐요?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왜 그것을 또 행해 주셨는지를 이 자신들이 깨닫지 못한 것이 뭐다? 영혼을 쇠약하게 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능, 행하신 능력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뭐요? 그것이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거다. 알겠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멘, 아멘.
알, 알아야 그걸 또 자랑할 때 뭐요? 앞에 우리가 있잖아. 하나님의 유산을 자랑하게 해서 하나님 이름을 자랑하게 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 알아야 우리가 자랑을 하는데, 하나님이 그 큰 그런 능력을 약 열 가지 사람이 한 가지도 행할 수 없는 어마어마무시한 능력을 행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은 능력을 행해 줬는데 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고맙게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그게 뭐요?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않아. 그것이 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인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요? 사랑해서 해준 거란 말이에요. 알겠죠?
아멘, 아멘.
애굽의 백성 똑같은 사람이고 애굽도 사람이고 이스라엘 백성 사람인데 애굽 사람들에게만 재앙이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끝 하나 안 다쳤다고. 알겠어요?
아멘, 아멘,
하나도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데는 재앙이 안 내려왔다고. 그리고 그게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푼 거라고. 어?
아멘, 아멘,
그것을 뭐요? 기억 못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능력 베푸리는 모르는 것이 우리 영혼을 쇠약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큰 은혜를 베푸는 것을 인자, 우리 죄인을 사랑했어서 다른 데는, 다른 데는 이제 불이익을 당하고 우리는 은혜를 입도록 하는 그런 일을 행했으면서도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지 아니한 것이 뭐다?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거다. 잘 기억해야 돼요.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말인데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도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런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옳게 잘 안 믿은 것이지요. 안 믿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딱 서니까 이제 홍해가 탁 이제 가로막을 거 아니야. 홍해가 딱 가로막으니까 에, 그러면서 이제 또 어떻게 하나님이 보느냐 하면 뒤에서 막 옛날에는 그, 어, 도로가 안 돼 있으니까, 도로가 안 돼 있으니까 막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고 난 다음에 재산도 주고 금은 폐물을 다 주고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좀 있다 보니까 자기들이 억울한 생각이 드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고 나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군사를 많이 모아가지고 군사들이 물론 장자는 다 죽어보고 없으니까 다 차자들 중에도 옛날에는 자식들을 많이 나오니까 차자들 중에 군사를 급히 만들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을 타고 따라오는 거야. 응? 말을 타고 따라오니까 큰 일에 연기가 날 거 아니니까 사람 따라오는 게 보이는 거야. 보이니까 그때 막 사람들이 옛날에 하나님이 기적과 이적을 열 가지 가까이 이상의 그 기적을 베풀어 줬는데 불구하고 하나님이 구해줄 건데도 불구하고 그걸 그 당시에 잊어버린 거예요. 네?
그 시에 다 잃어버렸다. 지금 지난밤에 사람들이 다 죽어가지고, 죽어가지고 일주일 뭐 많다 해봐야 일주일 상간에 일주일 전에 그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곳에 애굽 사람들은 장자가 다 짐승도 사람도 장자가 다 죽어버렸어. 이스라엘 백성만 죽는 거야. 응? 이스라엘 진영에 있는 사람들만, 응? 외국인이라도. 그런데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금은 폐물을 다 줘가지고 빨리 나가라 해가지고 그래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홍해를 딱 건너려고 바다가 딱 앞, 앞서는데 이 뒤에서는 추적이 오고 앞에는 강, 바다가 딱 가 있는 거야. 그 사이에 이, 이, 이 사람들이 뭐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리가 다시 돌아간다. 다시 돌아간다. 옛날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게 영혼을 시작해요. 네? 우리 영혼을 뭐 이렇게 생각하느냐? 우리 사단 마귀들은 우리에게 협박 공갈하고 뭐라고 말하느냐면 이걸 잘 들어야 돼. 사단 마귀가 협박 공갈한다. 또 생활이 우리가 이 가다 보면 이 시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고 또 형편이 어려울 수가 있고 우리가 막 갑자기 하나님 나중에 고쳐줘도 우리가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에게 악재가 생길 수가 있다고. 그때의 말입니다. 아, 내가 잘못 왔나? 잘못 배웠나? 신학교에서 잘못 배웠나? 아, 그 박 목사가 이 이상한 소리를 했나? 잘못된 소리를 했나? 내가 옛날로 돌아가자. 옛날로 돌아가자. 이 말 하는 게 우리 영혼을 급격하게 쇠약한다. 알겠어요? 뒤에 보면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 말에 하나님이 제일 화를 많이 냈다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영혼이 가장 쇠약할 때가, 급격히 쇠약할 때가 언제냐 하면요, 옛날로 돌아가자. 옛날로 돌아가자. 야곱 신앙이 이삭으로 돌아가자. 야곱 신앙이 아브라함 신앙으로 돌아가자. 야곱 신앙이 세상으로 돌아가자. 알겠어요? 뒤로 가면 영혼이 급격히 쇠약입니다. 결국 영혼이 무너질 수도 있다. 지금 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야곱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다 해결해 줄 줄 믿고 있으면 돼. 그래서 항상 뭐요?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 이 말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가 한 게 뭐 하나도 없잖아. 어? 열 가지 재앙이 들어도 뭐 지가 했나 하나님이 하셨잖아. 그 신기한 일을 다 보고도 그 짓거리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해결해 줄 줄 믿고 우리는 오직 여호와님만 바라봐야 되지. 내가 옛날로 돌아가는 즉시로 뭐요? 내 영혼은요 혼돈밖에 친다고. 알겠어요?
절대로 옛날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내 입 밖에도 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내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우리 가족들도 자꾸 당신이 뭐 잘못된 거 아이가. 그 말은 뭐냐면요, 전부 옛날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내가, 내가 그들에게 하나 내가 만약에 싸우고 막 언성을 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초리를 든다고, 재앙이 온다고. 그래서 내가 못 듣는 척하고 가만히 있어 그렇지. 예? 그거는 다른 말로는 뭐요? 옛날로 돌아가자는 말이라는 거예요. 옛날로. 알겠어요? 옛날로. 아주 위험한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따위 생각을 갖고 있고 그따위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영혼이 쉽게 일어나지 않고 영혼이 잘 무너지는 거야. 난 그걸 알아. 말씀을 자꾸 증거하던 그걸 알아가지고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 입 밖에 절대 안 낸다고, 내색도 안 한다고. 예, 하나님 알아서 한다. 예, 하나님 다 해결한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다 해결했어요.
아멘.
예, 다 해결한다. 음. 좀 기다려줘야 돼. 그리고 하나님 해결할 줄 알고 다 있으면 하나님이 해결해요. 예.
아멘.
그 다음에 이제 팔 절입니다. 그러나, 계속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영혼은 쇠약해졌지만 그들의 구원의 여정을 뭐요? 쉬진 않았다. 예. 일부 사람들의 영혼이 급격히 쇠약했지만은 하나님은 그 구원의 길을 계속 인도하셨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 대한 대가는 치릅니다. 알겠죠? 대가는 치릅니다. 그의 권, 큰 권능을 많이 알게 하시며, 근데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많은 사람들을 거기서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을 완전히 넘어지게 하지 않은 것은 그때는 오늘 우리에게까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영혼을 살리기 위한 그런 일로서 하나님이 참으셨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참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인생들이 참 잘못을 많이 해도요, 예? 하나님이 다음 세대의 구원을 위해서 참는 게 많다고. 그걸 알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를 생각해야 되지. 자꾸 하나님을 배반하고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그런 걸 자꾸 하면 안 돼요. 예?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한테 참아주는 게 많다니까. 다음 세대를. 그 다음에 이제 구 절입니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음, 홍해를 꾸짖는다. 그리고 홍해란 말은 붉은 빛이란 뜻입니다. 붉은 빛, 알겠죠? 여기 홍해라, 그러니 바다를 꾸짖으시니 곧 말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에 길이 생겨 마치 마른 땅을 지나가듯 지나갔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기다리면, 음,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이 길을 연다고. 알겠어요?
그걸, 그걸 못 참아가지고 자신의 영혼을, 모든 사람들은 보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는 것이 자신의 영혼을 죽입니다. 알겠죠?
음.
특별히 여자들은 조심해야 돼요.
아멘.
예. 여자들은 너무 조급해요. 여자들은요, 은혜도 빨리 받지만요, 이 은혜도 잊어버리는 것도 여자들이 빨리 잊어버려요. 응? 그리고 여자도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자들은 특별히 입을 조심해야 돼요. 예.
아멘.
딱 어려움이 있으면요, 입 다물고 있어야 돼. 응?
아멘.
입 다물고 딱 있어야지. 우왕우왕 이렇게 하면 안 돼. 특별히 목회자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예? 딱 기다려보면 하나님 앞에 묵하게 보면 하나님이 해결하시겠지.
아멘.
여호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여호와여 도와, 그렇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응?
아멘.
곧 마르니 그들이 인도하여 갔다. 그렇게 하죠. 예. 광야를 마른 땅 지나가듯 지나간다. 그래서 바다를 마른 땅 지나가듯이.
아멘. 아멘.
하나님의 기적은요, 예나 지금이나 계속 일어납니다. 알겠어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안 바라보니까 안 생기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옛날에는 생긴 것이 아니고 아니라니까 똑같다니까. 예. 지금이나 옛날이나 똑같이 생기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안 바라보기 때문에 안 생기는 거다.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십일 절 그들의 대적은 물로 덮으심에, 응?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너게 했지만, 음? 그들을 따라오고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의 영혼을 쇠약하게 만든 것들, 그들의 영혼을 쇠약하게 만든 것들은 뭐라고? 하나님이 물로 덮으셔서 그 중에 하나도 살아남지 못했다. 이걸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 우리도 영혼이 세상 사람들이 대적하고 악한 영들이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괴롭히면 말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무너지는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무너뜨리는 그런 대적들, 사단마귀 새끼들 말입니다. 악인들을 뭐요? 그냥 한 놈도 없이 다 죽여버리더라는 거예요. 다 죽여버리더라. 그걸 알아야 돼요. 예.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을 노리고 따라오는 것들을 우리가 영혼 쇠약하게 하지 말고 우리가 조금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보존해 줄 뿐만 아니라 육신까지 보존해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 그들을 뭐요? 다 죽여버린다니까.
아멘.
악한 영들과 사람들을 그냥 싹 다 죽여버린다니까. 그들 중에 하나도 살아남지 못했다. 하나도 하나님 용납 안 한다면 하나도.
아멘.
그, 그 애굽에 온 모든 군대는 뭡니까? 말이든 거기에 사용된 병거든 그리고 거기에 사용된 사람이든 인간이든 뭐 전부 다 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을 해하게 한 것들. 알겠어요?
아멘.
영혼을.
그리고 오늘 우리의 영혼을 해하게 하는 것들은 하나님 가만 안 있는 거라. 예를 들면 옛날에 야곱 때도 똑같다니까. 야곱을 해치면 어떻게 돼? 영혼을 해치는 거야. 일반적인 사람들을 해치는 거하고 또 다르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요? 그 자기 외삼촌이라도 그냥 가만 안 뒀다니까. 밤에 나타나가지고 네 야곱 건드리긴 건드리면 내, 내 당장 죽였다 그랬다니까. 예. 그만큼 하나님이 뭐요? 영혼을 해칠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가만 안 있는다니까.
아멘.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듣고 어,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그들이 그의 말씀을 듣고, 그 누굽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또 듣게 된 것이요. 예?
아멘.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모세를 통해서 뭐요? 바다를 꾸진, 호대 홍해를 꾸짖는 그 말씀을 듣고 뭐요? 바닷물이 갈라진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일으킨 모든 능력은 어디서 나왔는가? 바로 여호와의 말씀의 능력이다. 알겠죠? 말씀의 능력이다.
아멘. 아멘.
알겠죠? 여기 지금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잘 봐야 돼. 말씀의 능력에서 모든 기적과 이적이 일어났다. 여호와는 모세의 입을 통해서 역사했다. 알겠어요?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영으로 계셨는데 모세의 입술로 통해서 그 말을 했는데 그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다. 이걸 잘 들어야 돼. 이걸, 이걸 기억 잘해야 돼.
아멘.
사람들이 오늘 이 선지자들 말이야. 선지자들의 말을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데 왜 안 듣느냐? 저 사람이 하는 말이다 이러는 거야. 사람이 하는 말이다. 그러니까 그, 그 옛날에 선지자들은 뭐요? 사람으로 톱으로 켜 죽이고 막 사람들을 죽여버리고 가다 버리고 이런 거야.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예? 왜? 저놈 가다 버리면 저놈 말 안 한다 이거지. 저놈 가다 버리면 저놈 안 한다. 그 사람들이 몰라서 하는 소리야.
아멘.
예레미야를 감옥 속에 가둬 넣어도 우물 속에 묻어, 그 집어넣어도요. 예레미야의 입을요 멈추게 할 수가 없어요. 예레미야가 안 죽은다면은. 예?
아멘.
예레미야 입이 살아있는 한은, 한 예레미야가 살아있는 한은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말하면 우물에서 말하든 감옥에서 말하든 다 이루어지는 거라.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다 이루어진다니까.
아멘.
꼭 거기 뭐 없어도 다 이루어진다니까.
아멘.
그걸 몰라. 그러니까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는 말씀이 곧 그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걸 여기 말하는 거야.
아멘. 아멘.
말씀이 중요하다. 말씀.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하는, 우리가 영적 이 시대에 살면서 영적으로 여호와의 우리의 입술을 사용해서 하는 하나님 말씀이 뭐요? 다 이루어진다 그 말이야.
아멘. 아멘.
그걸 일종의 예언이라고 하는데 그게 다 이루어진다니까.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예언에 힘이 있는 거야. 그래서 바울 사도가 너희들을 예언하기를 힘쓰라 하는 이유가 뭐냐?
아멘. 아멘.
여호와의 입에 나오는 이 말씀을 증거하고 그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중에 나타난다고.
아멘.
알겠어요? 이 예언, 여호와의 말씀을 안 하고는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야. 다 우리가 지금 있는 일어난 일들이 예수님이 오신 것과 제자들이 일어난 것, 지금 모든 기독교 역사가 뭡니까? 옛날에 선지자가 다 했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그 안 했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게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기독교 역사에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요, 다 선진들이요, 선지자들이요, 예언한 말씀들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예언한 일들이 앞으로 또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여호와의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로 기쁘고 영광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더 우리에게 뭐요? 말씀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으로 된 노래를 부르고 여호와를 자꾸 위대하시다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 이름을 높이고 말씀에 된 노래를 자꾸 부를 때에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자꾸 뭐요? 예언의 말씀을 준다. 예언의 말씀. 그 예언의 말씀이 뭐냐? 성령에 감동된 말씀인데 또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 입의 말. 이게 우리가 이사야서 이, 이사야 오십구 장 그 이십일 절에 보면 내 입의 말을 내 입에 들게, 내 입의 말을 내 입에. 이게 무슨 말이라요? 여호와의 입의 말을 내 입에 둔다 그 말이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우리 영에 모셨으니 그 영이 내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내 말이 아니고 여호와의 말이라니까. 그리고 이 말씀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됩니다. 네. 십삼 절 그러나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그 애굽에서 열, 양 열 가지의 재앙을 일으키고 또 그렇게 이 홍해 바다를 건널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능력이 나타나고 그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는 그 말씀이 그렇게 바다를 갈라지게 하는 능력이, 마른 땅을 갈라지게 하는 어떤 그런 능력이 나타나서 자신들이 너무 기뻐가지고 그 말씀 하나님을 말씀을 막 찬양하고 경배했다고. 응? 그런데 그것을 뭐요? 조금 있다가 뭐요? 또 잊어버리더라. 그것이 뭐한다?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거다. 영혼을 쇠약하게. 응? 영혼을 쇠약하게. 응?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알겠죠?
음,
자, 영혼을 쇠약하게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면 영혼이 약해진다. 그 다음에 또 뭐요? 그의 가르침을 뭐요? 기다리지 않으면 영혼이 쇠약해진다. 우리가 무슨 일이 있으면 아까 했잖아. 뒤에서 적이 찾아오고 아무리 긴급해도 여호와여 가르쳐주세요. 여호와여 도와주세요. 그렇게 해야 되지.
음,
아이고 저 몰려온다. 아이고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어? 아이고 우리가 저 한국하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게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것이고, 또 뭡니까? 그의 가르침을. 그러니까 그때에 모세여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세요. 다른 데는 그랬잖아. 그걸 하나님이 영혼 쇠약한다 말 안 한다고. 그렇게 했으면 된다고. 그런데 예?
음,
기다리지 않고 막 하나님을 막 원망하고 막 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영혼이 쇠약해진다. 그러니까 항상 내가 가진 영혼을 강건케 하는 비결은 여유를 갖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 어려움을 비껴갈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음,
저 악인들을 이길 수 있는, 악한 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예?
음,
옛날로 돌아가자. 예? 하나님 막 원망하고 우리 왜 들어왔어요? 예? 하나님이 왜 우리 영혼 왜 살렸어요? 예? 왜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음,
응? 계속 감사하고 감사해야 된다. 응? 십사 절입니다. 광야에서 욕심을 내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십사 절. 이제 광야에서 욕심을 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뭐냐면요, 우리가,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땐 부추도 먹고 마늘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이랬다. 알겠죠? 응?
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세상에 저, 저 애굽에 있을 때는 자기가 고된 노력은, 고된 노동은 해도 종처럼 살아도 이제 뭐 부추 먹고 마늘 먹고 이런 거는 구애 안 받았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부추 마늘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 일반, 일반으로 말하면 정력제요. 정력제, 알겠어요?
음,
우리가 거기서 부추와 마늘을 먹고 정력이 강해가지고, 어? 우리가 마음껏 즐겼는데, 즐겼는데 여기 오니까 그게 없어가지고 이제 이 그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먹고 그러니까 그게 안 먹어가지고 정력이 떨어져가지고 이 밤에 우리가 교제를 못한다 이 말이야. 예? 힘 떨어진다 이 말이지. 응? 힘 떨어진다.
그리고 하나님이 듣고 나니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걸 다시 그러잖아. 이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영적 기쁨을 누리려고 생각 안 하고 그 기쁨을 생각 안 하고 뭡니까? 여전히 세상적인 쾌락을 더 기쁨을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세상적 쾌락을 그 이, 이 종으로 살 때는 오직 자신들이 기쁨을 느끼는 거는 뭐냐 하면요. 눈만 뜨면 일하러 가야 돼. 눈만 뜨면. 그리고 내가 돈 내게는 하나도 없어. 내 재산이 없어. 종이니까. 오직 바로에게만 충성을 해야 돼. 응? 왕이니까. 그런데 자기들이 유, 할 수 있었던 건 뭐냐? 그 노동을 하면서도 부추 먹고 이는 거 먹고는 뭐요? 밤에 그 향락은 지 마음대로 즐겼더라고요. 향락을. 예? 향락을 마음대로 즐겼더라고요. 다시 이 향락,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종으로 돌아가도 괜찮고 한데 우리 밤에 이 향락을 즐기게 해달라 이 말이라. 예? 단순히 정력제를 먹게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그래, 그러므로, 그래, 그러므로. 이제 여기 뭡니까? 육 절에서 우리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여 악을 지었는데 그것이 뭐요? 팔 절, 칠 절부터 뭐요? 십사 절까지 이런 죄를 저질러서, 그 말이에요. 저질러서, 그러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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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 우리 영혼을 살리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까지 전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참았지만, 그 말이에요. 참았지만, 그래서 그들이 요구한 것은 좋지만 그들의 영혼은 뭐요? 쇠약하게 되더라고요. 쇠약하게. 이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잘 기억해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막 원망하며 하나님 나를 위해서 주지만, 육신의 소원은 우리가 들어주지만 우리 속에 있는 영혼은 어떻게 된다고? 쇠약하게 된다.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예수를 계속 믿게 하고 예수님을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서 육신을 이어가게 하기 위해서 참지만 실제적인 영혼은 뭐요? 약하게 되더라고요. 결국은요, 우리 영혼을 못 살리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영혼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하나님 뭐라 말합니까?
아멘.
육신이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영혼이 쇠약하면 아무 쓸모없다 이 말이에요. 아무 쓸모없는데 영혼이 제일 중요한 건데, 에?
아멘. 아멘.
이들은 영혼을 쇠약하게 만들고 육신의 욕구를 채우더라 이 말이에요. 이걸 보고 짐승 같은 인간이라는 말이에요. 짐승 같은 인간. 오늘 말입니다. 영혼을 쇠약하게 만들면서 육신의 욕구를 채우는 인간들은 그건 짐승입니다. 알겠어요?
짐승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목사든 집사든 장로든 그건, 그건 짐승이요. 자신의 영혼을 쇠약하게 하는 걸 몰라. 응? 십육 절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며 이제 또 영혼을 이제 쇠약하게 만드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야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쇠약하게 하는 것들을 이제 계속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끝을 내고 다시 또 하겠습니다.